안녕하세요. 이게 맨드라미차예요? 네. 너무 좋은 색깔이 예쁘다. 색깔이 진짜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이 말은 광야에서 힘있게 달리는 역동, 제목이 역동이에요. 제가 말을 좋아합니다. 옛날에 말도 조금 탔고 말이 멋져요.
이 말 기운 받아서 보은의 철도 유치가 될까요?
지금 보은에, 아니 속리산에 말 타는 기수들이 많아요.
그래요?
예, 국립공원에서 유일하게 대한민국 국립공원이 20몇 개잖아요.
네.
그 안에 지금 말 타는 그 김하순 찰대가 있다고. 근데 그 말을 보면 정말 멋져요. 2m 높이에 앉아보면 세상이 다 내 것 같아. 그래서 말을 좋아해.
이게 자개, 자개하고.
여러분들께서 창작한 작품을 선보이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전시회라고 생각합니다. 보은문화원 문학교의 이러한 활동들이 우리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마음의 풍요와 여유를 갖게 합니다. 또한 우리 지역 보은을 문화적인 지역 환경으로 가꾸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시회가 금년 한 해를 보내면서 이웃들 간의 따뜻한 사랑과 훈훈한 감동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작품들이 진짜 대한민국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아주 훌륭한 작품들입니다. 보시다시피 입구에서부터 아주 빼곡하게 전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작품 하나하나 감상할 때는 진짜 여유와 여러 가지를 보고선 감상을 해야 되는데 우리 진짜 제대로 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갖춰지질 못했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최재형 군수님과 임대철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많이 걱정하시는 걸로 알고 계십니다. 앞으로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문화예술인들의 간절한 바람을 담아서 격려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시회 준비를 위해 열심히 지도하고 애써주신 우리 선생님들과 수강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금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병오년 새해에도 회원 여러분들의 왕성한 문화활동을 기대하면서 이 소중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 문화도시로 우리 보은군이 커나가는데 밑거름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군민들의 정말 감수성, 창의력을 키우는데 많은 역할을 해오신 데 대해서 군수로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어쨌든 우리 군에서도 우리 문화학교가 더 활성화돼서 또 많은 더 군민들이 이곳에 참여할 수 있도록, 또 그걸로 인해서 군민 화합 그리고 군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 이 자리에서 드리고, 아까 또 원장님께서 이 전시할 공간이 부족하다는 것들 우리 군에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무엇보다도 전시 공간을 마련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겁고 뜻깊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몇 번을 또 생각을 하고 지우고 또 누군가는 밤늦게 연습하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준 우리 작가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최재형 교수님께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죠? 저도 그 말을 믿고 저희들 보은군 의회에서도 우리 보은 이 작품을 할 수 있는 이런 문화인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작품이 나온다고 생각하기에 보은군 의회도 최선을 다해서 다 같이 노력하고 고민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작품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가 더욱 아름답고 모든 이들에게 추억이 남는 따뜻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자리는 배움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으로 가득하신 분들이 다 모이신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작품들을 복도에서부터 쭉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도 윤동주 시인님의 나무라는 시가 있었습니다. 나무가 춤을 춰서 바람이 불고 나무가 잠을 자서 바람도 잔다. 우리는 보통 바람이 불어서 나무가 흔들리는구나, 춤을 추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윤동주 시인님도 그렇게 보셨네요. 저는 이 많은 과목 중에 배운다면 어떤 과목을 배울까 다 배워보고 싶습니다. 서예의 힘 있는 필체도 좋고 민화도 좋고 여러분들 참 부럽습니다. 네, 또 이렇게 귀한 작품을 전시해 주시고 보게 해주신 우리 선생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도 더 정진하시고 좋은 작품들 많이 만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다 찍으셨나요? 네, 그러면 가위를 올려주시면 하나, 둘, 셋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둠 속에서 빛을 나타내고 또 밝은 부분을 나타낼 때는 주로 이제 지우개 뾰족하게 잘라서 이렇게 하는 기법이 있습니다. 네, 어둡게 해놓고 밝은 부분을 나타낼 때는 지우개나, 네, 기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드로잉이 회화의 가장 기초가 됩니다. 형태를 보는 거, 명암을 나타내는 거, 이런 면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드로잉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드로잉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수채화, 채색 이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유화, 아크릴 이렇게 넘어가게 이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전신으로 다 된다. 그리고 이거 자작나무.
권은수 씨. 네, 한국화예요. 요건 봄이네요. 멋지게 잘 그려요. 서양화 물감 따로 있어요. 그래서 한국화 물감으로 요즘은 그런데 한국화래도 먹을.
회장님인데 회장 내 사람을 대하는 가장 중요한 요견은 내가 한 실을 이걸 해냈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다. 사람을 하는데 거의 일반인들은 남을 하는 거를 먼저 하는데 내.
하고 줄기는 소리가 없다. 상락은 무복이라 상락무복.